스탠포드의 핵심 강의라고 할 수 있는 외부 초청 강의 시간, 학생들의 질의응답만 쏟아져야 할 평화로운 시간에 한 중국인 교수가 넋이 나간 표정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 순간 강의실에 있던 외국인 학생들은 이래서 중국인은 안 된다는 말과 함께 욕설을 내뱉으며 강의실 밖으로 뛰쳐나가고 마는데요. 과연 중국인 교수와 학생들 사이에서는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스탠포드에서 학생 행정학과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로페스라고 합니다. 정치외교학과 학생이었던 저는 교수님의 추천을 받아 약 2년 정도 저희 스탠포드 대학교에서 다양한 국적을 가진 학생들의 행정학과를 담당하며 커리어를 쌓기로 했고, 지금은 벌써 1년이라는 시간이 지나 꽤 숙달된 직원이 되었는데요. 그런데 얼마 전 저는 인생 처음으로 한 중국 교수의 강의를 강제 중단시키고 매우 이례적으로 그녀를 학교 초청 교수에서 내쫓는 충격적인 일을 경험했습니다. 저희 스탠포드 대학교에서는 한 달에 한 번 정도 외부 초청 교수를 모셔와 자유로운 강의 주제로 토론대회를 열고는 하는데, 사건이 터진 그날은 저희 학교 최초로 중국인 교수가 초청 교수로 왔던 날이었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학교 행정서비스 측에서는 다국적 언어가 되는 저에게 직접 초청 강의에 참석해 중국 교수의 지식 수준과 강의의 퀄리티를 점검해달라고 했고, 그렇게 저는 학교 행정직원의 신분으로 그 중국 교수의 강의에 참석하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강의실에 들어가자마자 들려오는 중국 교수의 목소리에 저는 제 귀를 의심하고 말았는데요. 그리고 아니나 다를까 초청 강의에 기대를 하고 자리에 앉아있던 스탠포드 재학생들 또한 학생들끼리 서로 귓속말을 주고받으며 중국 교수를 보면서 키득키득 웃기 시작했습니다. 심지어 중국인 교수의 강의 내용은 어처구니 없다 못해 굉장히 기괴하기까지 했는데요. 저는 미국에 있는 많은 대학교의 초청 강의에 직접 참석해 한국과 중국의 현실에 대해 알려왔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강의실에 있는 학생들의 수준은 그 중에서도 최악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오늘 강의의 주제는 바로 현재 한국이 왜 세계 최고의 민폐국가인가입니다. 다들 의아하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지금 이 초청 강의실에 참석하자마자 제 강의가 왜 스탠포드 대학교에 필요한지 곧바로 알아차렸습니다. 지금 주위를 둘러보면 다양한 국적 출신의 학생들이 있지만 한국인 학생들도 분명 보이고 있습니다. 이미 그것부터 이 학교의 운영 지침이 잘못되었다는 것을 증명하고 있죠. 민폐국가이면서도 가난하기까지 한 한국인 학생들이 고귀한 귀족 중국인 신분을 가진 제 초청 강의실에 어떻게 앉아있을 수 있다는 말인가요? 그들은 절대적으로 너무 가난해서 검소함을 모르는 민폐국가 사람들입니다. 지금 전 세계적으로 환경오염이 큰 문제가 되고 있죠. 그런데 지금 이러한 전 세계적인 위기 순간에 한국은 과연 어떨까요? 한국인들은 평생을 가난하게 살아왔던 탓인지, 어떻게 해야 환경오염이 되지 않게 검소하게 살 수 있는 것인지 그 방법조차 모르고 있습니다. 고기 반찬도 먹어본 사람이 맛을 아는 것처럼 지금 한국은 너무 가난한 나머지 절약하고 사는 방법을 몰라 제일 큰 환경오염 위험을 초래하고 있죠. 물론 한국의 국토 면적이 작고 인원이 적어서 전 세계적으로 영향이 없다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이건 엄청난 오해입니다. 지금 주위를 둘러보세요. 많은 미국인 학생들이 한국의 가난한 실체와 민폐국가라는 현실을 모르고 한국인들을 따라하거나 그들의 드라마 문화에 열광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가난한 국가인 한국인들이 먹는 저렴한 음식에마저 열광하고 있죠. 이런 행동 하나하나가 민폐국가 한국의 위험성을 더욱 퍼뜨리는 행위입니다. 제가 지금 이 초청 강의단상에 서기 전에는 아마 많은 교수들이 한국은 이제 전 세계적인 한류 흐름을 만들어내는 분명한 선진국이라고 강의를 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한 달 월급이 5만 원도 되지 않아 고기 반찬은커녕 아직도 계곡에서 풀을 뜯어먹고 사는 한국의 현실을 절대 말해주지 않았겠죠. 심지어 한국인들은 평생을 가난하게 살아와서 버스와 지하철을 마음대로 타며 매연을 뿜어내고 있고 유엔이 환경오염에 대한 위험성을 경고했지만 그것마저 철저히 무시하고 있습니다. 반면 제가 태어났던 부자나라 중국은 어떨까요? 많은 학생들이 오히려 부유하고 선진국일수록 환경오염을 많이 유발한다고 생각하지만 중국의 상황은 한국과 완전히 다릅니다. 저희 중국인들은 개개인이 너무나 부유한 나머지 굳이 가난한 한국인들처럼 버스나 지하철을 탈 필요조차 없이 매우 비싼 킥보드나 전기 자전거를 타고 매일 회사로 출근하고 있죠. 요즘은 최신식 로드보드를 타고 출근을 하기도 합니다. 마치 SF 영화 속에 나오는 미래지향적인 모습과도 같죠. 즉 제가 하고 싶은 말은 환경오염을 유발하고 있는 국가는 바로 한국이며 우리 모두 이를 공격하고 경계해야 한다는 말입니다. 그와 반대로 저와 같은 중국인들은 경계할 필요조차 없다는 말이죠. 하지만 지금 많은 외국인 학생들이 중국에 대한 오해가 생긴 것인지 중국인은 씻지 않는다, 중국인들은 뼈저리게 가난하다라는 한국인들의 방해공작 말을 믿으며 중국인들을 멀리하고 있습니다. 진짜 멀리해야 되고 경계해야 되는 나라는 바로 한국과 한국인들이에요. 그들의 한 달 월급은 5만 원이지만 한국인들은 이러한 돈마저 흥청망청 사용하며 환경오염을 유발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지 요즘 한국인들은 부자 국민인 중국인에게 빌붙기 위해 여권과 신분증마저 위조하며 중국으로 불법 이민을 오고 있습니다. 몰래 바다를 건너서 중국으로 오고 있는 것인데요. 그 정도로 지금 한국은 가난한 민폐국가예요. 그렇다면 이제라도 한국의 실체를 깨달은 학생들이 해야 되는 일은 바로 딱 하나입니다. 지금 주변에 앉아있는 한국인 학생들을 멀리하고 지금 당장 제 강의실에서 그들을 내쫓아주세요. 저들은 한국에서 마땅히 다닐 수 있는 교육시설인 대학교마저 없어 스탠포드에서 빌붙고 있는 기생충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오늘부터 한국을 경계하고 중국인들을 가까이 하세요. 그게 바로 환경오염을 방지하고 당신들이 부자가 되는 지름길입니다. 중국 교수는 당초에 이해할 수 없는 환경오염과 한국의 민폐 국가를 엮는 기괴한 강의를 진행했고, 저는 충격적으로 지식 수준이 낮은 그 중국 교수의 모습에 크게 당황하고 말았습니다. 특히나 더욱 기괴했던 것은 중국 교수의 말끝에는 무조건 한국에 대한 폄하 발언이 들어있었다는 사실이며, 심지어 초청 강의실에 있던 한국인 학생들을 모두 쫓아내달라는 황당한 지시마저 있었기 때문이죠. 그리고 역시나 중국 교수의 발언이 끝나자마자 강의실에서는 욕설이 섞인 항의가 빗발치기 시작했습니다. 심지어 몇몇 학생들은 지금 이 강의실에 있는 한국인 학생들에게 사과하라며 중국 교수를 향해 가지고 있던 물병을 던지기도 했어요. 특히나 중국 교수의 중심 주제였던 한국이 찢어지게 가난한 나라라는 주장과 그렇기에 민폐국가라는 주장은 아무리 생각해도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한국에 대해 빠삭하게 알고 있지 않은 저조차도 현재 한국이 얼마나 편리하게 살기 좋은 나라이고 그들이 자랑하는 편리한 교통운영 시스템과 의료복지는 정말 부자 중에 부자인 선진국 나라가 아니라면 절대적으로 불가능하다는 사실을 이미 알고 있었을 정도로 한국의 선진국 수준은 높았기 때문인데요. 그런데 바로 그 순간 팔짱을 끼고 중국 교수를 노려보던 스탠포드 학생회장이 직접 자리에서 일어나 교수가 있던 단상으로 향하기 시작했습니다. 단상에 도착해 무선 마이크를 연결한 그는 중국 교수를 노려보며 이내 충격적인 일침을 가하기 시작했는데요. 그리고 역시나 학생회장의 말이 시작되자마자 강의실에서는 격한 환호성이 터져나옴과 동시에 중국 교수는 그저 마이크를 붙잡고 덜덜 떨며 넋이 나간 표정을 보이더군요. 교수님은 도대체 어떤 자격 조건으로 스탠포드 초청 강의에 오게 된 것인가요? 저는 스탠포드 학생회장으로서 지금의 상황에 굉장한 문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더군다나 이따위 수준 낮은 중국인 교수를 승인해준 스탠포드의 행정 시스템 또한 중국과의 비리 시스템에 엮여 있는 것은 아닌가 생각이 들 정도니까요. 교수님의 모든 발언은 하나하나 반박이 전부 가능한 말들 뿐이지만 제일 먼저 묻고 싶은 질문이 있습니다. 교수님께서는 혹시 한국을 북한이라고 오해하고 계신 것 아닌가요? 북한과 남한은 완벽하게 다른 나라이며 현재 엄청난 한류 열풍과 트렌드를 만들어내는 것은 물론 선진국의 신개념 생활을 주도하고 있는 나라는 북한이 아닌 남한입니다. 남한과 다르게 북한은 굉장히 가난하고 시스템이 없는 나라이기에 중국 교수님의 발언들이 어느 정도 맞을 수 있겠지만 지금 전 세계적인 선진국 대한민국을 말씀하시는 것이라면 당장 교수 자격을 내려놓으셔야 할 것 같습니다. 하지만 교수님께서 한국인들은 지하철과 버스를 즐겨 탄다고 하신 것을 보면 분명하게 남한으로 한국을 지정하고 발언들을 이어나간 것 같은데요. 일단 첫 번째로 우리가 알아야 하는 것은 그냥 단편적으로 봐도 한국이 중국보다 부유한 국가라는 점입니다. 이건 굳이 제가 설명할 필요조차 없이 당장 인터넷에 접속해 1인당 GDP 기록과 평균 임금을 조사하면 바로 나오는 항목이죠. 그런데 어째서 교수님께서는 한국이 중국보다 가난하고 그렇기에 민폐국가라는 황당한 주장을 하고 계신 것일까요? 조금 더 극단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지금 교수님이 중국 대학교에서 받고 있는 월급은 한국에서 누구나 할 수 있는 편의점 월급보다 낮을 것이 분명합니다. 교수님이 중국으로부터 받는 월급은 얼마인가요? 한국에서는 단순한 편의점 아르바이트만 풀타임으로 근무하더라도 200만 원이 넘는 급여를 받아갈 수 있습니다. 물론 편의점 내부에는 시원한 에어컨과 최신식 난방 시스템이 계속해서 가동되고 있고, 이처럼 쾌적한 근무 환경은 너무나 평범한 일상이죠. 특히나 교수님처럼 특정 교수 자격이나 지식이 있어야 하는 것도 아닙니다. 한국에서는 누구나 평범한 사람이라면 할 수 있는 일이 편의점이죠. 그런데 지금 교수님이 중국에서 받고 있는 월급은 한국의 편의점 월급보다 낮다니까요. 그렇다면 당연히 어떤 나라가 수준이 떨어지고 막장인 민폐국가일까요? 당연히 한국이 아닌 중국 아닙니까? 심지어 교수님께서는 계속해서 한국인들은 평생을 가난하게 살아와서 절약정신을 모른다. 그리고 이러한 요소들이 지금 환경오염의 주요 원인이 되고 있다고 주장하셨는데, 혹시 지금 한국과 중국을 반대로 설명하신 건 맞죠? 2023년 유엔 환경관리단이 최초 보고한 자료로는 도시 매연과 공장 매연을 가장 많이 발생시키고 있는 나라는 바로 중국입니다. 이 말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아십니까? 극단적으로 환경오염을 발생시키고 있는 국가적 단위의 나라는 바로 중국이며, 특히나 중국은 친환경 정책이나 시스템을 만들 수 있는 재정적 요건마저 갖추고 있지 않아 국가적인 환경오염 대비책이 단 하나도 없다는 말입니다. 즉, 지금의 중국은 가난하다는 이유 그 하나만으로 전 세계적으로 환경오염 피해를 발생시키고 있죠. 이와 반대로 한국은 어떨까요? 놀랍게도 한국은 지금 대부분의 대중교통 시스템이 전기동력으로 교체가 된 지 오래입니다. 심지어 한국인들의 평균 임금이 너무나 높은 나머지 개인적으로 전기차나 전기 스쿠터를 타고 다니는 국민의 비율이 가장 높은 나라도 바로 한국이죠. 국가와 국민이 부유할수록 친환경 정책이 더 잘 이용되는 법입니다. 어떤가요? 제가 지금 설명한 모든 것들이 교수님께서 주장하신 발언들과는 전부 반대이지 않나요? 그리고 이것은 그 누가 와도 변하지 않는 팩트입니다. 즉, 지금 교수님께서는 30분이 넘는 초청 강의 발표 시간 동안 그저 한국을 깎아내리고 한국인들이 가난하다는 거짓 주장을 하기 위해 있지도 않은 통계 결과까지 들먹이며 저희에게 한국인 학생들을 멀리하라고 주장하셨다는 의미로 해석이 되죠. 그렇다면 제가 반대로 지금부터 중국의 처참한 현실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아까 전 발표에서 교수님께서는 중국인들의 절약정신과 검소정신이 너무나 특출나다고 하셨는데, 이건 그저 중국인들이 가난해서 그런 것 아닙니까? 단순히 중국의 길거리 상황만 살펴보더라도 한국에서는 흔하게 볼 수 있는 공중화장실이나 식당, 심지어는 길거리 카페조차 보기가 힘들고, 이러한 부족한 인프라 시설은 자연스럽게 중국인들의 야외 활동 자체를 줄여버리고 있죠. 심지어 지금 한국의 한강공원에서는 무료로 와이파이 인터넷을 사용하며 휴대폰으로 배달 음식까지 시켜서 먹을 수 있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중국에서는 이미 모든 공원이 근처 거주 중국인들이 버린 쓰레기 때문에 폐쇄를 해야 되는 지경인데, 한국은 오히려 배달 음식을 시켜 먹으면서도 높은 시민의식 때문에 공원 자체가 계속해서 깨끗하게 유지되고 있죠. 이미 이것만으로도 우리는 누가 민폐국가의 국민이고 선진국 국민인지 알 수 있습니다. 즉 교수님이 주장하신 가난하기에 절약정신을 모른다는 주장은 한국이 아닌 중국에게 통용되는 주장이겠네요. 그렇다면 제가 여기서 해야 하는 일은 딱 하나입니다. 바로 이곳에 있는 중국인 학생들을 교수님의 주장에 따라 전부 내쫓는 것이죠. 교수님의 주장에 따르면 가난한 국가의 사람들이 민폐국민이니 당연히 그건 중국인들로 해석이 되어야겠죠. 그게 아니라면 지금이라도 한국인들을 향해 잘못된 정보를 전달한 사실을 저희와 한국인 학생들에게 사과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 당장 이곳 강의실을 나가주세요. 저보다 월급이 어차피 낮은 교수라면 저희가 들을 가치조차 없는 수준입니다. 스탠포드 학생회장은 앞서 진행되었던 교수의 발언들이 전부 허무한 선동 발언에 불과했다며 한국이 가난하지 않은 이유와 더불어 이와 반대로 중국이 왜 전 세계적으로 가난한 나라가 되어버렸는지 확실하게 설명을 해나갔고, 그래서 그런지 학생회장의 발언이 끝나갈수록 교수님의 표정은 좋지 않아 보였는데요. 이미 강의실에 있던 대부분의 학생들은 중국 교수를 향해 월급이 너무 작아서 한국으로 가는 비행기를 한 번도 타보지 않은 것 아니냐며 조롱하는 일침을 가하는 상황까지 이르렀고, 이러한 장면은 중국 교수의 안쓰러움을 넘어서서 하나의 통쾌한 장면처럼 보이기도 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이미 중국인 교수는 학생회장의 발언이 시작된 순간부터 저건 전부 거짓말이라며 계속해서 손을 내저으며 강의실에 있던 학생들을 향해 들을 필요가 없다는 다급한 몸짓을 보였으나 이는 궁지에 몰린 매우 급한 사람의 행동이나 마찬가지였거든요. 그런데 방금까지만 해도 고개를 숙이고 있던 교수가 어딘가를 보며 손짓하는 모습을 보이더니 이내 한 학생이 자리에서 직접 일어나 다시금 이상한 의견을 주장하기 시작했는데요. 그녀는 자신이 한국에서 태어난 한국인이라며 저 중국인 교수의 말이 전부 사실인데 왜 한국인도 아닌 사람들이 한국의 실체를 부정하고 있는 것이냐는 어처구니 없는 주장을 해나갔죠. 저는 한국에서 태어난 진짜 한국인입니다. 지금 다들 이상한 분위기를 형성하고 있는데 그럼 저 중국 교수님의 발언이 모두 거짓이라고 말하고 싶은 것일까요? 제가 아무리 한국인이라고는 하지만 부유한 중국인들은 애초부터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사실은 중국의 쏙국에서 태어난 한국인인 저조차도 확실히 알고 있는 검증된 문화이죠.
결과적으로 중국인 교수님의 한국을 설명한 주장은 대부분 진실입니다. 저는 한국에서 20년이 넘는 시간을 살아오고 지금은 유학을 와 있지만 지금의 한국은 너무 가난한 것도 모자라 일자리 자체가 없어서 많은 취업준비생이 공항에서 중국인을 향해 노숙자 기부를 요청하고 있어요. 제 말이 믿기 어렵다면 직접 한국의 공항으로 가보세요. 공항은 그 나라의 얼굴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중국의 공항에는 무선으로 돌아다니며 여행객을 도와주는 최첨단 로봇이 있지만 한국의 공항에서는 젊은 한국인 노숙자들이 오직 돈이 많아 보이는 중국인들을 노리며 허무한 시간을 보내고 있어요. 저 또한 그러한 한국의 미래에 아무런 기대를 하지 못해 지금 미국으로 와 있는 상태이고 이어서 곧바로 중국으로 2차 유학을 떠날 생각입니다. 한국인인 제가 직접 신뢰하는 중국 교수님의 발언이니 모두들 이제 저와 교수님의 말을 믿을 수 있겠죠? 특히나 지금 교수님께서 계속해서 주장하고 계신 것은 최근 들어 이상한 거짓 선동으로 영향력이 상승하고 있는 한국과 한국인들을 경계해야 한다는 주장입니다. 지금 이곳에 있는 많은 외국인 학생들 또한 최근 한국을 향해 너무 경계심이 없는 것 아닌가요? 스탠포드 학교 이곳저곳에는 한국어 배움 동아리에 참석하라는 홍보 포스터가 붙어 있지만 중국어 동아리는 단 하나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한국인인 저조차 한글이 얼마나 복잡하고 의미 없는 언어 방식인지 알고 있는데 왜 외국인들은 이렇게나 한국을 신뢰하고 있죠? 특히나 한국인들은 거의 90%의 사람들이 월급도 너무 낮고 가난해서 절약을 하는 방법조차 모르는 사람들입니다. 제가 한국인이 확실하니 제 말을 좀 믿어주세요. 지금 우리는 한국이 아닌 중국을 숭배하고 존중해야 된다니까요. 하지만 상식적으로 생각해봐도 도저히 한국에서 태어난 한국인이라면 중국 교수의 말에 신뢰를 얹어줄 이유가 없었고 저는 바로 그 순간 그녀를 향해 한국의 어느 도시에서 태어났는지 질문을 날렸습니다. 그러자 자신이 한국인이라고 주장하던 아시아 학생은 뭔가 머뭇거리는 모습을 보이더니 눈앞의 교수를 향해 도움을 청하는 눈빛을 보이더군요. 저는 바로 그 순간 그 학생이 한국인으로 위장한 중국인이라는 사실을 알아차릴 수 있었고 곧바로 학생회장에게 마이크를 전달받아 지금의 기괴한 사태에 반박을 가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역시나 제가 마이크를 잡고 저 학생은 한국인으로 위장한 중국인이라는 팩트 폭격을 날리자마자 중국 교수는 황급히 강의를 종료하려는 모습을 보이더군요. 자, 다들 보세요. 저게 바로 추악한 중국인들의 모습입니다. 요즘 계속해서 한국으로 유학을 떠나는 학생들이 늘어나고 한국어 강의 신청률이 늘어나니 이렇게 중국인들의 선동 영향력이 퍼져나가고 있어요. 오늘의 강의 주제가 대체 뭔지도 모르겠지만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지금의 중국인들은 성장하고 있는 한국을 엄청나게 경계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게 아니라면 저렇게 한국인으로 위장하며 굳이 한국을 깎아내리는 파렴치한 짓은 하지 않을 테니까 말이죠. 심지어 그들이 주장하는 모든 것은 한국과 중국을 반대로 이해하면 진실이 된다는 것 또한 굉장히 웃긴 상황입니다. 지금 이곳에서 한국과 중국을 연달아 경험한 학생들이 있을까요? 저는 그런 경험이 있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자신들 스스로 부유하다고 주장하는 중국은 현재 전 세계에서 개인 파산과 실업률이 가장 높은 나라 중 하나입니다. 아무래도 중국인 교수님과 한국인으로 위장한 중국 학생은 한국을 깎아내리는 대신 중국을 올려치기해서 중국으로의 인구 유입을 늘리려는 계획을 했겠지만 이제 그런 작전은 통하지 않습니다. 실제로 지금 한국은 중국의 선동작전을 그렇게 신경 쓰지도 않습니다. 이미 그러한 신경을 쓰지 않아도 한국의 평균 임금 300만 원과 1인당 GDP가 중국의 5.2배라는 사실은 절대 바뀌지 않는 사실이니까 말이죠. 그리고 이러한 결과들은 너무나 자연스럽게 한국은 선진국, 중국은 가난국가라는 진실을 밝혀주고 있습니다. 저희 스탠포드 학교만 하더라도 최근 23년에 한국으로 개인 유학을 시도한 학생들은 900명에 달했고, 이는 중국으로 유학을 시도한 13명의 학생과는 엄청나게 대비되는 수치입니다. 아까 중국인 교수님께서는 한국이 가난해서 근검절약 정신이 없다고 했는데 혹시 한국의 IMF 성공 사례를 전혀 모르시나요? 전 세계적으로 절약 정신을 대국민적으로 처음 보여준 나라가 바로 한국입니다. 그들은 국가가 어려운 사태에 직면하자 기꺼이 자신들의 귀중품을 꺼냈고 그것은 한국을 급속도로 변화시키고 발전시키는 또 다른 계기가 되어주었죠. 즉 지금의 한국은 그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그것을 헤쳐나갈 수 있는 절약 정신과 시민의식이 갖추어진 진정한 선진국이라는 말입니다. 혹시 이러한 배경 지식도 없이 그따위 거짓 발언을 주장하신 것일까요? 그렇다면 저는 바로 지금 휴대폰을 열고 이 모든 사태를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중국인들이 얼마나 추악한 사람들인지 생중계로 보여줘도 전혀 모자람이 없으니까 말이죠.